남자한테 참 좋은데 여자한테도 너무 좋은 산수유. 혹시 그냥 드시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산수유의 치명적인 비밀이 바로 이 붉은 열매 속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산수유는 동의보감에도 기록될 만큼 신장 기능을 튼튼하게 해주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방광 근육을 잡아줘서 밤마다 화장실 들락날락하는 야뇨증이나 나도 모르게 새는 요실금 때문에 고민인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구세주 같은 존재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산수유 씨앗에는 렉틴과 코르닌이라는 독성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걸 제거하지 않고 드시면 신장에 오히려 무리를 주고 심하면 배탈이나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수유를 드실 때는 반드시 씨가 쏙 빠진 말린 산수유를 구매하시거나 직접 손질해서 과육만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잘 손질된 산수유는 차로 끓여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 일 리터에 말린 산수유 한 줌을 넣고 은은하게 끓여서 하루 한두 잔 드셔보세요. 시큼한 맛이 부담스럽다면 대추를 조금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꾸준히 드시면 콩팥에 양기를 채워서 허리 무릎 시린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 산수유는 따뜻한 성질이라 평소 몸에 열이 너무 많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드시는 약이 있다면 의사 선생님과 꼭 먼저 상의하세요. 오늘부터 씨 뺀 산수유로 건강 꽉 챙기시기 바랍니다.